저희 MT 가요.
신.
이신.
프로미스 나인의
박민서.
아는데.
볼빨간 사춘기의 여행입니다.
와,
나 이거 어떻게 알아?
저희 어디 가요?
저희는 오늘 MT입니다.
MT.
MT.
멤버 트레이닝 줄임말.
장을 보러 왔습니다. 든든한 행사팀.
어? 딸기 바나나
맛있을 것 같아.
여기 있는 사이다를 빼자.
논산 딸기가 들어갔대.
이거 진짜 아니야.
너네가 가야 되는 논산.
아, 여기서 골라야 되는구나.
개짜리.
접시. 빵빵.
아, 이티.
픽업차 기다리고 있어요.
네.
아니 혼자 저렇게 덩그러니 서 있는 게
실가이 진짜.
이제 모두가 모였습니다. 안녕.
저희의 MT 필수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꼭 필요한 게 있어요. 바로 여러분들의 충전기.
맞습니다.
충전기를 일단 꼭 챙기셔야 하고요. 충전자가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이런 보드게임을 하면 너무 재밌습니다.
저는 근데 사실 MT에 보드게임 챙겨온 사람 처음 봤어요. 오!
가벼운.
이거 너무 좋다.
근데 제가 치약을 안 가져왔어요. 성나연 씨의 치약을 좀 빌려보려고 합니다.
저 안 가지고 왔어요.
저는 콘센트 찾기가 너무 귀찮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를
만땅 충전시켜. 저희 MT에도 필수템이 있어요. 뭐죠, 하늘빛님? 네, 저희 부대끼다 보면 많이 더러워져요.
따봉.
전 가방에 모자를 아, 맞아요. 내 얼굴을 보호해줄. 그리고
저 영수증 자랑 좀 하겠습니다.
네.
과자.
과자.
여기까지.
과자를 참 좋아하는 27기입니다.
과자를 사랑하는 여우입니다.
야, 걸쳤어, 걸쳤어.
아, 비디오 판독 되거든?
해봐, 해봐.
이따 해, 이따.
뭔데? 야, 얘 태권도 했네.
아, 타점이 다르네, 타점이.
저희 레크 기대해도 되나요? 그럼요.
이렇게 워크샵 준비했고요. PPT는 저랑 정은이가 레크팀이어서 준비를 했습니다.
저희 팀 이름은 야입니다.
네, 야.
저희는 예입니다.
오랫동안 찾고 찾던 짝꿍 티니핑 너를 처음 본.
하시면 안 돼요. 미친 거. 쓰셨어요?
아니 우리 경민이는 암기 잘한다고.
그림 퀴즈입니다. 맨 처음 사람이
안 썼어.
이게 니은이야.
이거 그냥 아니야.
미친 오빠들.
야 여기 민족 문화관. 민족 문화관.
기와집이 있잖아요 지금. 기와집이 있잖아요 지금.
열심히 토론.
마카로니
다 짚어.
왜요? 제 마니또세요? 이렇게 잘 모르겠어요.
지금 이 와중에 민서가 마니또한테 선물을 받았어요.
예!
네.
이거 빨리, 태빈이가 하는 걸 찍어야 돼. 됐어?
네.
오케이.
진짜. 뜨거워.
태빈 오빠 물티슈 없어.
눈 딱 감고 하나씩만 먹어봐.
안 걸릴 것 같은데?
젊은 애들은 이런 거 먹어도 돼.
고기 먹으면 아 그냥 고기.
와!
얘기가 있는데 정기 견학 날 이 현이한테 주려고 3구짜리 페리오를 샀거든요.
근데 그거를 호경이가 한 개 먹어.
뒤풀이를 즐겨봅시다. 귀여운 과자는 바로 교육팀이었어요. 자, 그러면 1층은 팀! 팀한테는 나중에 배달의 민족 다 같이 시켜 먹으라고 5만 원 상품.
아, 형아 떼고 와. 형아 떼고 와.
바라는 건 없고 그래도 박수 정도만 아니면 뭐 고생했다 말 정도만 해주면.
도와주신 분들도 고맙고 또 자진적으로 이제 또 끝날 때까지 또 도와주면 또 행사팀 분들이 좀 편하니까 재밌게 놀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저희만 즐겁다면요.
자, 이진욱 씨 소감 한마디.
저는 제가 못해서 진 게 아니에요.
동전으로 갈 수도 있어. 갈 수도 있어.
거기서 싹 나오면 멋있겠다.
한 장씩 너를 지울 때마다 가슴이 아려와 너의 사진이 점점 흐려져 사진 속 너를 불러도 보고 너를 만져도 보고 너무 잔인한 너를 지우는
거기서 우리 서로를 여러분들과 함께 있어서 오늘 너무 행복했고 이 곡을 하고 저 가수 박재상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입니다. 센터 좌측 우측 우측 예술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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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술이야.
I love you, girl.
얼큰 순댓국도 고기 맛
잘 가. 너무 재밌어요. 하나, 둘, 셋. 여울 27기 사랑해.